하루에 몇 마리가 죽어라고 외쳤는가? 가해자 가족의 숨겨진 진실. 장면 1 거리의 대화. 배경음 사람들이 오가는 소리와 함께 멀리서 오토바이가 지나간다. 한 남자가 공사판에 서 있다. 가해자 한 작은 목소리로 죽어. 가해자 이 공사 소음을 틈타 크고 시끄럽게 오늘도 죽어라고 외쳐야겠네. 웃음. 주변 사람들 묵념하고 지나간다. 인근에서 들려오는 소음과 조용한 속삭임 속에서 그들의 대화가 희화화된다. 장면 2 아랫집의 소음. 배경음 위에서 내려오는 소리와 함께 주변에서 속삭임이 들린다. 가해자 3 소음에 묻혀서 속삭이며 저 녀석 오늘은 몇 마리나 죽어라고 했을까? 은쩍 드러나는 듯한 가벼운 웃음소리. 참석한 이들은 그들 가족의 폭소에 동참한다. 가해자 사버스를 기다리며 어차피 우리는 사랑에 빠져있는 중이야. 관계는 특별하잖아. 장면 3 퇴근하는 택배기사. 배경음 택배 딜리버리 소리와 함께 현관 앞에서의 대화. 택배기사 자신만만하게 이번에도 늦잠 자겠지 죽어. 옆에 서 있는 이웃 봉투를 나르며 고개를 끄덕인다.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표정으로 가해자들은 웃음을 터뜨린다. 장면 4차 안에서의 비겁한 외침. 차 안에서 가해자들은 무언가를 나누며 도망친다. 가해자 다섯 작게 죽어. 그리고 당신이 나를 그리워한다는 것을 알길 바래. 차가 사라지며 남겨진 자들은 그들의 오만한 외침을 듣고 웃음. 가해자 6 우리의 사랑은 특별해. 득이의 미소. 장면 위층의 변태짓. 은은한 바닥 소음 속에서 2층에서 느껴지는 말소리와 장비의 움직임. 가해자 7 이상한 장비를 사용하며 조금만 더 가까이. 오늘도 죽어를 시전. 여기서 가해자들은 마치 변태 같은 행동을 하는 듯한 모습으로 희화화된다. 그들의 주장을 듣고 주변 이웃들은 비웃음을 터뜨린다. 결론. 조직 스토킹 시스템은 마치 집착에 빠진 연인의 애처로운 모습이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